오늘도 주님의 평안과 사랑 가운데 살아가고 계신 모든 성도님들의 삶 속에 주님의 돕는 손길과 그분의 섭리하심이 함께하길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성령님의 임재와 도우심을 구하며 기도드리겠습니다. 성령 하나님, 삼위 하나님의 위대하고 강하고 엄혹하시며 성실하게 언약을 이루시는 주님을 바라보는 하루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읽겠습니다. 먼저 구약성경 느헤미야 구 장 삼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위대하고 강하고 엄혹하시고 한 번 세운 언약은 성실하게 지키시는 하나님, 우리가 겪은 이 환난을 작게 여기지 마십시오. 이어서 신약성경 로마서 팔 장 삼십팔 절에서 삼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나는 확신합니다. 죽음도 삶도 천사들도 권세자들도 현재일도 장래일도 능력도 높음도 깊음도 그 밖에 어떤 피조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이번에는 순서를 바꾸어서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나는 확신합니다. 죽음도 삶도 천사들도 권세자들도 현재일도 장래일도 능력도 높음도 깊음도 그 밖에 어떤 피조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위대하고 강하고 엄혹하시고 한번 세운 언약은 성실하게 지키시는 하나님, 우리가 겪은 이 환난을 작게 여기지 마십시오.
이제 말씀을 읽고 마음에 와서 부딪히는 단어나 구절, 심상을 묵상하며 말씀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이 오늘 한날을 살아가는 모든 성도님들의 삶 속에 충만히 나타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사람과 어떤 관계에 있기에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와 하나님 사이의 사랑을 어느 무엇과도 끊을 수 없다고 말씀하시는 것일까요? 하나님은 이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창조는 이 세상의 무에서 유를 만드신 사건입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의 어떤 것도 매이거나 함몰될 수 없는 존재입니다. 그 모든 것 위에 하나님이 주인으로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사람은 그런 하나님의 존재를 알아보지 못합니다. 자신이 새롭게 발견하고 개발한 모든 것이 자신이 만들고 자신이 새로운 것을 한 것과 같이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사람들의 모든 창조적인 발명품도 이미 만들어 놓으시고 보석처럼 발견하길 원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그와 같이 물질적인 세상의 이치에 함몰되지 않으시는 분이며 그 위에 존재하시고 주인 되어 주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물질 세계를 바라보고 부러워하거나 사람들이 귀하다고 여기는 것들을 갖고자 하시지 않습니다. 다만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상 가운데 사람이 사람의 본질의 모습으로 살아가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사람의 본질이란 하나님을 사랑하고 기뻐하는 삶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기뻐하는 삶의 출발은 영원한 하나님의 사랑에서 출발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약속은 변함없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나 그 사랑의 모습을 바라보지 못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합니다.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의 사랑 대신 다른 무엇인가 사랑을 갈구하게 합니다. 하나님 대신 사랑하는 것은 결국 음란한 삶이 됩니다. 성경에서 음란한 삶이란 하나님을 떠나 다른 신, 즉 자신이 생각에 옳은 대로 살아가는 삶을 의미합니다. 사람들은 그런 삶이 자신에게 호화롭게 보일 수 있도록 돕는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와 같은 삶의 방식이 사람을 세상의 물질 속에 함몰되게 합니다. 이는 하나님이 사랑했던 본질의 모습이 바뀌게 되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이러한 결과는 결국 하나님의 사랑에서 멀어지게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것을 분명히 생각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다른 어떤 사랑을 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고 우리의 비워진 마음 한켠을 주님의 사랑으로 가득 메우셨습니다. 그 메우신 사건이 십자가 사건이고 십자가 사건을 통해 사람의 본질을 깨뜨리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사람의 본질은 하나님의 사랑을 머금는 삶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 위에 군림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움을 삶에서 체험하는 것이며 그분을 기뻐하고 사랑하는 삶을 말씀 가운데 머물며 살아가는 삶을 살아갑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것은 그분의 사랑이며 우리를 결코 포기하지 않으시겠다는 하나님의 결단입니다. 하나님은 그와 같이 변치 않는 사랑의 마음, 그 마음은 오늘도 여전히 유효합니다. 그 유효한 하나님의 사랑을 잊지 말아야 할 것은 하나님은 신실하게 그 사랑의 약속을 이루어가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느헤미야가 성벽을 세운 후 그들의 회개의 고백에서 위대하고 강하고 엄혹하시고 한번 세운 언약은 성실하게 지키시는 하나님, 우리가 겪은 이 환난을 작게 여기지 마십시오의 고백 가운데 그들의 두려움과 슬픔이 서려 있지만 하나님과의 관계가 여전히 유효하다는 것을 나타낼 수 있고 그들의 겪은 환난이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도록 가르쳐 주신 사건이 된다는 것을 깨닫게 합니다.
그와 같이 환난 속에서도 우리는 사랑을 경험할 수 있는 존재이며 그 사랑 때문에 오늘을 살아갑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하루를 사랑으로 고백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포기할 수 없는 우리에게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보내시고 사랑하셨듯이 우리 또한 하나님을 사랑해야 합니다. 하나님과 우리는 죽음도 삶도 천사들도 권세자들도 현재일도 장래일도 능력도 높음도 깊음도 그 밖의 어떤 피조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오늘 하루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며 하나님을 기뻐하고 사랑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계속해서 말씀 가운데 잠잠히 머무르며 다음의 질문들을 통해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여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랑에서 멀어지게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성도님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계십니까? 이러한 질문과 말씀으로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